마지막으로 소개드릴 논문은요. 이전에 제가 유방암 위험 관련해서 왜 polygenic risk score랑 lifestyle 그 epidemiologic risk score랑 뭐 이런 거 활용해 가지고 이렇게 변하는 거 보여드린 적 있잖아요. 유전자를 뭐 pathogenic한 걸 갖고 있냐, 브라카 같은 거 유방암에서 뭐 그런 거에 따라서 축 자체가 왕창왕창 움직이고 그 안에서 이제 분포를 결정하는 건 어떤 어 polygenic risk score라든가 아니면은 epidemiologic, 그러니까 lifestyle 역학적 위험인자 이렇게 해서 분포를 넓게 그 가져가는 그런 걸 보여드렸죠. 그 분포 안에서 떨어지는 거. 한마디로 결정적 유전자 갖고 있으면은 위험이 늘어날 수 있고 결정적 유전자가 없는 일반인들은 결국에 환경 노출에 따라서 어떤 lifestyle 이런 거에 따라서 결정이 된다, 리스크가 뭐 이런 거였죠. 근데 여기서는 뭐냐면 polygenic risk score라고 왜 single nucleotide polymorphism이라고 그 염기 서열이 이렇게 에이씨티지 이렇게 네 개가 있잖아요. 근데 그 중에 하나만 바뀐 게 있어요. 예를 들어 유전자가 뭐 뭐 쭉 이렇게 뭐 있다. 에이씨티 뭐 G, 티지, 티지 뭐 이렇게 있는데 그 하나만 이렇게 바뀐 게 있어요. 코돈이 세 개가 묶이거든요. 근데 세 개 중에 하나만 뭐 바뀌면 이제 아미노산이 바뀌는데 하여튼간 그렇게 single nucleotide polymorphism이 있는 거에 따라서 그라데이션 형식으로 이게 뭐 삼백 개를 조사해서 이렇게 그라데이션 형식으로 이 사람의 위험 인자가 어떻게 된다라는 거를 지와스라고 엄청나게 많은 genome-wide association study를 통해서 엄청나게 많은 인구수를 조사해서 그 어떤 확률 분포를 계산해 놓은 스코어가 있어요. 이게 유전자 점수인데 그 유전 이건 어떤 pathogenic gene을 하나 갖고 있는 거랑은 좀 다른 개념이에요. 그러니까 유전적으로 그라데이션을 본 거죠. 그래서 polygenic risk score랑 healthy lifestyle score가 colorectal cancer, 그러니까 대장직장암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prospective cohort study로 오만 천백칠십일 명을 본 거예요. 그래서 prostate, 어, 이거 전립선암, lung, 폐암, colorectal 대장직장암, 그 다음에 ovarian, 어, 난소암 그렇게 해서 그 코호트 이 각각의 암에 대한 코호트를 종합해서 본 거죠. 그래서 polygenic risk score는 이백오 개의 genetic variant, 아까 얘기했죠. single nucleotide polymorphism SNP, 이백오 개의 에스엔피를 그 조사해 가지고 colorectal cancer에 대해서 그 polygenic risk score를 만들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 프로스 이 코호트에서 대상자들을 다 포함시켜서 이제 Cox regression model이라는 생존 분석 방식을 돌린 거죠. 그래가지고 보니까 아, 이게 확실히 lifestyle 좋고 polygenic risk score 낮으면 확실히 덜 생기더라, 이 대장직장암이. 근데 그러면 야, 그러면 애초에 바꿀 수 없는 polygenic risk score 말고 healthy lifestyle score가 좋고 나쁨에 따라서 높은 유전적 위험인자 polygenic risk score가 높은 사람의 위험을 어떻게 바뀌냐 봤더니 결론만 미리 말씀드릴게요. 십 년 절대 위험으로 봤을 때 이 점 공칠이었던 사람이 lifestyle이 안 좋으면 이 점 공칠인데 lifestyle이 좋아지면 일 점 이구로 줄어들더라.
한마디로 이게 사십오 퍼센트래요, 비율이. 그러니까 절대 위험이 이 점 공칠 퍼센트였던 사람이 추가 위험이 일 점 이구 퍼센트로 줄어든 거죠. 제일 좋은 뭐 lifestyle도 좋고 유전적 위험인자도 낮은 사람이 일 위라고 봤을 때 일 점 이 일 점 이공칠 퍼센트, 그러니까 일 점 이공칠 퍼센트인 거죠. 라이 지네 polygenic risk score도 높고 lifestyle도 안 좋은 사람이. 근데 여기서 lifestyle만 좋게 하면 일 점 일이구로 줄어들더라. 그러니까 일 점 퍼센트가 아니라 일 점 일이구죠. 일 점 이공칠에서 일 점 일이구로 줄어들더라. 한마디로 이 점 공칠 퍼센트에서 추가 위험이 일 점 이구 퍼센트로 줄어들더라. 이 얘기예요. 사십오 퍼센트가 줄었다는 거죠. 절대치로. 그러니까 상대 이렇게 비율로 보면은. 그래서 뭐 어렵게 얘기하지 말고 그림으로 얘기합시다. 그래서 십오만 처음에 사천팔백팔십칠 명이 코호트, 아까 PLCO, prostate, lung, 그다음에 그 아까 무슨 암이었죠? 예, colorectal, 그다음에 ovarian, 이 이 암 네 개 조사한 코호트에서 그래가지고 쭉 봤더니 마, 마, 다 제외하고 마지막에 오만 천백칠십일 명 포함해서 돌렸더니 분석을 요렇게 기술 통계가 나왔고 요렇게 그림이 나왔다는 거죠. 이 파란 선은 이제 polygenic risk score 유전자 점수가 가장 낮은 사람, 이 녹색이 중간 사람, 그다음 빨간색이 높은 사람. 생존 분석 시간이 감에 따라 cumulative incidence 십만 명당 몇 명이 생겼냐 뭐 이런 거죠. 그래가지고 쭉쭉쭉쭉 높아지죠. 하나도 겹치지 않아요, 이 생존 분석 그래프. 그래야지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차이가 있는 거예요. 이거는 lifestyle risk예요. lifestyle이 제일 좋은 사람 파란색, 중간인 사람 녹색, 제일 안 좋은 사람 빨간색. 확연히 차이가 나죠. 확연히 차이가 나죠. 역시 lifestyle도 좋아야 되고 유전자 polygenic risk score도 좋아야 암이 안 생기다, 안 생긴다. 위험이 제일 낮다 이 얘기죠. 이 두 개를 합쳐볼까요? 이 그림이거든요. Low genetic score, low genetic risk score에서 lifestyle이 점점 안 좋아, favorable에서 unfavorable로 갈수록 위험이 증가하죠. 그 다음에 intermediate genetic risk에서도 favorable에서 unfavorable로 갈수록 라이프, 그 리스크가 증가하죠. 그 다음에 high genetic risk score에서도 favorable에서 unfavorable로 갈수록 리스크가 증가하죠. 얼마나 증가해요? Hazard ratio니까 위험비죠. 이거는 이제 low genetic risk score가 favorable한 걸 이 lifestyle을 갖고 있을 때를 일의 위험이라고 하면 high genetic risk score를 가진 사람이 favorable한 lifestyle을 가지면 이 점 이 배라는 거예요, 위험이. 꽤 높은 거죠. 근데 여기다 unfavorable까지 가지면 삼 점 오일 배라는 거죠. 그러면은 intermediate genetic risk에서 unfavorable을 가지면 일 점 구팔 배라는 거고. 이건 통계적으로 다 유의하죠. 통계적 하 신뢰구간 하한이 구십오 퍼센트 신뢰구간 하한이 일을 넘으면 통계적으로 유의한 거죠. 그러니까 intermediate gene genetic risk가 intermediate lifestyle을 가진 때부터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리스크가 증가하죠. 일 점 팔일 배, 일 점 구팔 배, 팔십일 퍼센트 증가, 구십팔 퍼센트 증가, 그다음에 백이십 퍼센트 증가 뭐 이런 식이죠. 이거는 이백오십일 퍼센트 증가.
그 다음에 요건 이제 십 년 동안, 그러니까 생애 전주기에 걸쳐 본 게 아까 hazard ratio면 딱 십 년 본 거예요. 절대 위험. 그래서 보면은 절대 위험이 high genetic risk가 unfavorable한 lifestyle을 갖고 있으면 이 점 공칠 퍼센트인데 favorable한 lifestyle을 가, 가지고 있으면 일 점 이구 퍼센트로 줄어들었네요. 그러면은 이게 일 점 이공, 이 점 공칠에서 일 점 이구 빼면 영 점 칠팔이거든요. 절대 위험이 영 점 칠팔 퍼센트 줄어들었다는 거예요. 이거를 비율로 생각하면 이 점 공칠에서 일 점 이구 퍼센트 준 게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 줄어든 거래요, 위험이. 그래서 lifestyle만 조정해도 가장 genetic risk가 polygenic risk score base로 높은 사람이더라도 사십오 퍼센트나 줄일 수 있다. 영 점 칠팔 퍼센트 절대 위험을 줄일 수 있다. 따라서 lifestyle이 굉장히 중요하다. 어차피 유전적 조성은 못 바꾸니까. 그리고 유전적 조성이 심지어 나빠도 favorable한 lifestyle을 갖고 있으면 유전적 조성이 어중간한 사람이 unfavorable한 lifestyle을 갖고 있는 거하고 위험이 비슷하죠. 그 다음에 애초에 유전적으로 좋은 사람이 favor, unfavorable한 lifestyle을 갖고 있는 것까지는 못 가지만 하여튼간 또 둘 다 통계적으로 근데 유의하진 않았죠. 그러니까 비슷하게 따라갈 수 있다. favorable한 lifestyle을 갖고 있으면. 그래서 유전자 조성도 물론 중요하지만 아주 큰 pathogenic gene이 없다면, 막 유방암에서 이 브라카 gene이나 뭐 안젤리나 졸리가 prophylactic 그 근치적 예방 그 근치적 유방절제술 했죠. 예방적으로 예방적 근치적 유방절제술. 그러니까 뭐 그런 근치적은 아니죠. 예방적 유방절제술이죠. 하여튼간 그거를 할 정도가 아니라면, 그런 pathogenic gene이 있는 게 아니라면, 그런 게 있어요. 대장직장암에서도 예를 들면 뭐 그 ulcerative colitis 일으키는 유전자가 있거든요. 궤양성 대장염 같은 거 아니면 콜 크론병이나. 근데 그런 게 아니라면 polygenic risk score 정도로 결정되는 유전적 유전자 조성이라면 lifestyle로 역전할 수가 있다. 리스크를 굉장히 줄일 수 있다. 이 얘기예요. 예, 그래서 제가 이, 이 논문을 갖고 온 이유는 굉장히 유명한 저널에 실려서 그런 것도 있지만 이 lifestyle, 어떤 환경 노출하고 유전자 조성 간의 interaction을 좀 연구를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. 우리가 환경 보건하는 사람은 환경 노출만 보고 유전자 하는 사람은 유전자만 보는데 사실 둘 다 고려해야 질병에 대한 리스크를 제대로 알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그래프 되게 직관적이잖아요. 유전자, 환경 따로 본 거. 그다음에 유전자, 환경 합쳐서 보니까 요렇다. 이 얘기예요. 환경의 영향도 있고 환경 영향 보고 싶으면 이 각각의 세 가지 그룹 안에서 요 세 개를 비교하면 되는 거죠. unfavorable부터 unfavorable로 늘어나는 리스크. 그 다음에 유전자 영향을 보고 싶다 그러면 이 첫째 줄끼리 비교하면 되는 거죠. favorable lifestyle끼리 비교하고 이 세 가지 그룹을, 아니면 마지막 줄끼리 비교하고 unfavorable lifestyle끼리 비교하고, 이러면은 이제 유전자의 영향만 고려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접근을 두 가지 측면에서 동시에 하는 것이 진정한 질병의 위험을 볼 수 있는 방법이다 해서 굉장히 유명한 저널에 실리죠. Cancer Epidemiology, Biomarkers and Prevention. Impact factor는 많이 안 높지만 에이에이씨알 저널, 미국 암 연구학회 저널이죠. 예, 그래서 이런 논문들을 좀 저 자신도 많이 수행을 해보고 연구를 좀 앞으로도 채널에서 많이 다뤄보고 싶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